언제 나와?
몰라. 자, 오늘 간만에 연서를 길거리에서 만나서 <laughs> 터닝 메카드를 줍니다. 카드부터 보세요. 뭐뭐 나왔나?
자, 이거.
다이크. 다이크는 있는 거고. 그건 뭐야?
크라켓.
크라켄. 칠십 점이야, 칠십 점. 이번 거 점수 되게 높다. 또
아니야, 원래 칠십 점인데?
카울. 카울은 조만간 나온대.
좀 한간?
자, 그리고 여기 있습니다.
어.
뭐랑 닮았다고?
바벨.
바벨 닮았지?
응.
어, 아니 아니 먼저 얼굴을 저기 얼굴을 뒤집어 뒤로.
얼굴을 뒤집었어.
그리고 요거 양쪽으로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 이렇게 올려주세요. 예. 그러고 접어주세요.
접어줬어.
예, 접고 그 다음에 양쪽 걸 올려. 그렇지. 자, 어?
탱크야?
어, 탱크 장갑차로, 장갑차처럼 생겼지.
탱크야? 응.
이건 이 바벨이랑 다른데, 연서가 여기서 메카니멀 go 한번 해봐. 딱 놓고 카드 놓고
응.
메카니멀 go! <laughs> 어떤 거 같아?
응. 멋있어.
바벨이, 바벨이 멋있어? 이게 멋있어?
이거.
이게 멋있는 거 같아?
탱크잖아.
근데 이건 저기 터닝 할 때 멋있고 메카니멀 할 때 조금 별론 거 같아.
응.
어떤 거 같아?
맛있어.
<laughs> 갖고 와서 공부나 열심히 하세요.
네.
예. 내일 받아쓰기 몇 점?
음, 됐죠.
아, <laughs> 백 점 안 맞아도 가서 열심히만 하세요.
나이스.
<laughs> 아, 자, 우리 연서, 저 뭐야, 연서 집으로 가서 주려고 그랬는데 집 앞에서 만나서 공원에서, 아, 좋다. 북한산 밑 공원에서 자 하고 있습니다. 자, 연서야 인사 이쁘게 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아주 이쁘게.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네.
야, 뭐 놓고 간 거 없나? 잘 보세요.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뽀뽀 안 해주고 가냐?
어.
아빠 바이바이.
바이바이.
되게 좋냐?
응.
너 터닝메카드가 삼촌이 좋아.
어?
터닝메카드가 좋아, 삼촌이 좋아.
어, 아, 삼촌.
<laughs> 터닝메카드가 좋아, 포켓몬이 좋아.
어? 삼촌.
아, 이 터닝메카드가 좋아, 포켓몬이 좋아.
어, 그래, 어. 어. 둘 다.
둘 다. 탱크가 아니고 장갑차야.
응?
장갑차.
장갑차가 뭐야?
또요 또요 또요.
아빠 애들이 나, 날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
뭐라고?
탱크야.
들었어, 그 얘기.
어.
연서가 탱크야? 별명이?
엄마.
왜 날 탱크라고 불러?
싫어. 연서가 탱크처럼 튼튼해서.
지원이가 얘기하던데? 그렇게 뛴다고.
바벨도 끼는 거야?
응.
바벨이 더 크다.
바벨이 더 커?
아, 오빠, 오빠.
오빠, 오빠 뽀뽀했어?
네.
무조건 내지 뭐.
깨, 엠,
안 돼!
어디? 왜 오빠를 때려?
연서야, 세수랑 손 씻었어?
음, 세수는 안 했어요.
어, 아버,
손은 씻었냐?
손 씻었어.
까.
방에 들어가서 놀아야겠어. 민수 때문에. 카드 내놓고.
연서야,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가도 돼.
아이고, 지저분한 장난감 방. 연서, 저 저거 있지? 에반, 그 로봇 변하는 거 있어?
매번?
응, 로봇.
뭐?
에반하고 로봇으로 변하는 거 있잖아.
큰 거?
어.
이거? 할머니 집에 있는데?
할머니 집에 있어? 어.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